첫 번째로 픽해볼 경기는 프랑스 리그의 디종과 니스의 경기입니다. 디종은 최근 결과로도 알 수 있지만 일부 리그에서는 전혀 경쟁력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리그 열두 경기에서 전패를 기록하고 있고 마지막 승리를 언제 거두었는지 보려면 한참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할 정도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리그의 강팀인 모나코를 상대했는데 예상대로 전후반 내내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영 대 삼으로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다만 이 경기에서 주목하고 싶은 것은 그래도 전반전에는 무실점으로 마친 뒤 후반전에 내리 세 골을 실점하면서 경기를 내줬다는 점인데 선제 실점을 하기 전까지는 그래도 끈끈한 모습을 조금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디종은 강등 플레이오프와 승점 십오 점 차이를 기록하고 있는데 산술적으로는 따라잡을 수 있는 승점 차이이지만 이들의 실력을 생각하면 현실적으로는 강등이 거의 확정된 상황입니다. 동기부여가 없기는 하지만 강등이 미리 확정된 팀들은 보통 팀 순위의 동기부여는 없지만 자신들의 경기력을 보여주기 위한 동기부여를 보여주는 경향이 있다는 점을 생각하고 오늘 경기가 디종의 홈구장에서 치러진다는 점을 생각한다면 이러한 경향이 더욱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파란색 테이블이 디종의 결장 선수입니다. 한편 디종과 상대하는 니스는 지난 경기에서 영 대 영으로 득점 없이 무승부를 기록하였습니다. 두 팀 모두 득점을 하는 것보다는 실점을 막는 데에 우선순위를 두는 매우 소극적인 경기력을 보여주었는데 이들의 목표대로 실점을 하지 않는 데에는 성공하였지만 지나치게 수비적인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 결국 공격에서는 부족함이 보인 경기였습니다. 후반전에는 두 팀 모두 약간의 공격적인 성향이 있었지만 득점을 하기에는 시간이 많이 모자랐습니다. 이 경기는 니스의 홈구장에서 치러진 경기였기 때문에 홈에서 최소한 승점 삼 점을 노리고 있었던 니스의 입장에서 조금 더 아쉬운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니스는 현재 승점 사십삼 점으로 구 위에 랭크되어 있는데 유럽 대항전 마지노선과는 승점 구 점 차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남은 경기가 여섯 경기인 것을 생각하면 사실상 니스의 유럽 대항전 경쟁도 현실적으로는 약간의 운이 따르지 않는다면 어려운 상황이고 이러한 점을 고려하면 니스 역시 오늘 경기에서 동기부여에 의심이 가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기에 아래 니스의 결장 선수들을 적어놓은 분홍색 테이블에 있는 선수들의 결장이 유력한 점을 고려한다면 원정에서 의외로 힘든 경기를 치를 것으로 생각됩니다. 정리하자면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니스보다는 디종의 사이드로 생각하고 싶습니다. 어차피 두 팀 모두 리그 순위상으로 동기부여는 크게 짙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배당의 차이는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되고 오히려 긴 연패에서 벗어나기 위한 디종의 동기부여도 무시하지 말아야 할 지표라고 생각됩니다. 디종의 승이 배당이 높지만 최근 연패가 길다는 점에서 안전하게 디종의 핸승인 일 점 구육 배의 프로토 사백오십 번을 픽해봅니다.
두 번째로 선택한 경기는 잉글랜드 에프에이컵 사 강전 경기입니다. 오늘 경기만 승리를 거두면 결승으로 갈 수 있는 매우 좋은 기회를 맞이한 만큼 두 팀 모두에게 오늘 경기에서의 동기부여는 매우 클 것으로 생각됩니다. 레스터시티는 지난 리그 두 경기에서 연이어 패배를 기록하였지만 이 경기들과 오늘 경기는 큰 연관을 짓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레스터시티는 일찌감치 오늘 경기에 초점을 맞춰 리그를 운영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실제로 선수들 역시 오늘 경기에 복귀에 맞춘 느낌이기 때문입니다. 파란색 테이블에 표시된 선수들이 레스터시티의 선수들입니다. 하지만 그나마도 중요한 선수들은 몇 명 없습니다. 오히려 마지막 리그 경기였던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나오지 않았던 메디슨, 페레즈, 차우드리 등 세 명의 선수들이 모두 복귀하여 팀에 더욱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한편 사우스햄튼은 리그의 막바지에 다다른 현재 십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초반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성적을 미리 쌓아놨기에 망정이지 그렇지 않았더라면 지금 치열한 강등권 경쟁을 하고 있는 것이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최근 경기력은 하락세를 거듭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늘 경기가 변수가 많은 컵대회이기는 하지만 사우스햄튼은 최근의 하락세를 뒤집기에는 조금 부족한 면이 보여집니다. 아래의 분홍색 테이블에 있는 사우스햄튼의 선수들을 보면 팀에서 비교적 비중이 있는 선수들입니다. 이러한 선수들이 없이 막판 자신들의 안정적인 경기력을 가지고 가는 레스터시티를 상대로 힘든 경기가 예상됩니다. 사우스햄튼이 패배를 기록할 것으로 생각되며 프로토 오백십오 번 승에 일 점 칠육 배를 가져가 봅니다.